이재명은 아주 위험하고 무서운 사람이에요. 어떻게 처자가 있는데 총각이라고 거짓말을 할 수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, 야이씨 년아, 너 내가 총각이란 거 믿었어? 닳고 다른 년이, 처녀가 애까지 낳은 년이 미혼모 주제에 뭘 순진한 척을 하고. 너 마약 전과 많지? 너 입 벌리면, 우리 관계 떠벌리면 서울중앙지검에 부장검사들 내 동기들 많으니까 쥐도새도 모르게 3년 동안 마약범으로 구속시켜버릴 수 있다고, 입 닥치라고, 죽여버리겠다고, 그리고 1초에 한 번씩 입에 담을 수 없는 쌍욕을 했습니다. 형수님한테 요즘 시중에 도는 녹취의 욕은 욕도 아니에요. 저는 끔찍해요. 만일 나라의 국운이 잘못돼서 그 인간이 대통령이 된다면 저는 원하건 원치 않건 아침 저녁으로 그 사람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, 그건 저와 제 딸에게 견딜 수 없는 고문이기 때문입니다. 무엇을 위해 제가 죽을 수도 있는 이런 위험을 감수하며 이런 호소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.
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